이번에는 Backhand 드라이브를 보여주는데요. 이것은 정말 이 자리에서 처음 시작하는 겁니다. 저랑 배우는 분은 자, Backhand 해보세요. 자, 대부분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미는 쇼트를 하게 됩니다. 물론 이것도 이 방법을 가지고 탁구를 즐길 수도 있지만 보다 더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는 Backhand 드라이브를 배워야 됩니다. 자, Backhand 드라이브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 팔의 외회전입니다. 자, 여기서 자, 다리를 벌리고 왼발을 뒤로, 아니 왼발을 뒤로, 뒤로 하고, 자, 여기서 자, 똑같이 어깨를 펴줍니다. 어깨를 펴준 상태에서 어깨를 다시 눌러줍니다. 오른쪽 어깨를 눌러주고, 자, 이 팔꿈치가 최대한 앞으로 나오게 한 상태에서 이 고정된 상태에서 얘만 돌아가면 됩니다. 자, 얘만. 그리고 이 라켓 면 자체가 뒤쪽에서 이 상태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자, 이 공을 볼 때 항시 목을 내놓은 상태에서 턱을 좀 조이고, 자, 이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자, 그대로. 스윙, 그렇죠. 자, 근데 지금 이렇게 앞으로 뻗게 되는데 앞으로 뻗지 말고 이 팔꿈치를 고정을 시켜놓고 아래에서 위로 옆으로 가면 됩니다. 이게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 팔꿈치 자체를 고정시켜 놓으면 됩니다. 고정. 자, 고정. 자, 이 상태에서 이게 안 움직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렇게. 그렇죠. 거기서 더 가세요. 더 이렇게. 그렇죠. 거기서 그대로 팔만. 그렇죠. 예. 지금 이렇게 조금만 더 상방향. 그렇죠. 치지 마시고 그걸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그렇죠. 그대로. 그렇죠. 그렇죠. 자, 왼팔도 같이 이렇게 같이 해주면 그렇죠. 자, 됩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치지 마시고. 자, 여기서 보면 이 라켓면 자체가 지금은 이렇게 뒤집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자, 잠깐만 이쪽으로. 그래서 얘를 이렇게 뒤집어지는 게 아니고 얘를 이렇게 이 라켓 헤드가 새끼손가락 쪽에서 엄지손가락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 됩니다. 자, 회전을 시키는데 이 타점 자체를 이 팔꿈치 뒤쪽에서 맞춰야 됩니다. 앞쪽에서 맞추게 되면 이 축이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팔꿈치를 고정시킨다는 것은 앞으로 나와서도 안 되고 위로 떠서도 안 되고 옆으로 나갈 필요도 없어요. 딱 이 상태에서 돌려주게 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시선도 정말 목을 내놓고 다시 턱을 조이게 됩니다. 조이게 된 상태에서 치게 되면 공을 시선을, 그렇죠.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좋아. 그리고 봐봐. 여기서 이게 되게 힘든데 어깨를 핀 상태에서 눌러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렇죠. 어깨를 핀 상태에서 눌러주면, 자, 그렇죠. 그리고 그렇죠. <laughs> 지금 이게 어색하죠. 처음 하는 기 때문에. 그래서 이 Backhand는 실질적으로 이 대단히 어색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안 쓰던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자, 그래도 자, 스윙, 그렇죠. 그렇죠. 가능하면 더 이쪽으로. 그렇죠. 그리고 처음에 이렇게 힘들면 그냥 평행하게, 이거 평행, 그렇죠. 편한 상태에서 이 양쪽 무릎을 안쪽으로 굽혀놓은 상태에서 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그렇죠. 스윙, 그렇죠. 괜찮. 그렇죠. 자, 거기서 그대로 나가면 됩니다. 그대로. 그렇죠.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좋아요. 나이스. 그렇죠. 자, 그리고 자, 포핸드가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신장시켜 놓은 상태에서 멈춘다라고 한다면 얘는 스윙이 나오면서 눌러진 상태에서 멈추게 됩니다. 그래야, 그렇죠. 스윙, 그렇죠. 엎지 말고 그대로. 그렇죠. 나이스. 자, 나오잖아요. 몸이 지금 이렇게 나왔다고. 이렇게 나오니까 몸이 나오면 실질적으로 직진하는 힘, 그러니까 앞으로 나가는 힘은 강해지는데 거기에 비례해서 나가버릴 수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치게 되면 나오지 않고 포핸드도 Backhand도 그 자리에서, 그렇죠. 예. 일단은 안정성을, 그렇죠. 자, 이렇게 돌돌 눌러주는 겁니다. <laughs> 그렇죠. 자, 이게 되게 힘든 자세인데, 자, 보세요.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눌러줍니다. 눌러주게 되면 허리가 굽죠. 나오는 순간에 얘를 폅니다. 피고, 그렇죠. 피게 되면 실질적으로 몸이 일어나게 됩니다. 몸이 일어나는 걸 방지해 주는 것은 이 오른 무릎을 밑에 쪽으로, 그러니까 이게 펴지면서 왼무릎이 지면을 향해서 하게 되면 몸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뭐냐면 지금 상태에서는 굽힌 상태에서 이 허리만 살짝 펴준다, 아, 이게 뒤집어지면 안 돼요. 살짝 펴주면서 팔로만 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면 훨씬 편안한 동작이 됩니다. 아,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자, 이거 조금 빨리 줄게요. 백스윙 이렇게 가야 됩니다. 자, 스윙하고 다시 가세요. 그렇죠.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그렇죠. 그대로, 자, 어깨 눌려주시고, 어깨 눌려주시고, 왼손도 같이, 자, 어깨를 핀 상태에서 눌러주고, 목도, 자, 내놓은 상태에서 턱 조여주시고, 그러면서 공을 보시면 됩니다. 공을 보시면, 자, 그렇죠. 나이스. 공 보시고, 그렇죠. 나오잖아요. 나오지 말고 그 자리에서, 자, 스윙, 그렇죠. 스윙, 그렇죠. 스윙, 그렇죠. 그렇죠. 그 상태에서 나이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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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움직이잖아요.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그대로 하는 겁니다. 자, 그렇죠. 나이스. 스윙, 나이스. 좋아요. 스윙, 그렇죠. 그렇죠. 치지 마시고 그대로 지나가는 겁니다. 지금 잘 하고 있어요. 자, 팔꿈치가 완전히, 자, 고정이 되고 있어요. 자, 그렇죠. 가능하면 이 라켓 끝을 이 내 몸 안쪽으로 해서 그대로, 정말 잘하십니다. 스윙, 그렇죠. 스윙, 그렇죠. 스윙, 그렇죠. 나이스. 좋아요. 스윙, 그렇죠. 스윙, 그렇죠. 자, 어깨 눌러주시고, 그렇죠. 그렇죠. 부드럽게. 자, 그러면서 뭐냐면 이 스윙을 할 때 이 라켓이 먼저 나가는 게 아니고 이 위팔이 돌면서 같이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 항시 라켓은 맨 마지막에 앞으로 나간다는 것을 포핸드든 Bachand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야 몸체 회전을 전달시킬 수 있고 이 팔의 힘을 전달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렇죠. 그리고 이 팔꿈치 뒤쪽에서 맞추면서 나가면 됩니다. 자, 공이 좋아요. 나이스. 그렇죠. 자연스럽게 왼팔도 같이 하는 게 더 편합니다. 자, 스윙, 스윙, 그렇죠. 아우, 좋아요. 자, 스윙, 스윙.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스윙. 자, 이 상태에서 이 움직이잖아요. 움직이지 않고 얘도 고정시키는, 어깨도 이 팔꿈치도 고정. 아, 눌러놓은 상태에서 고정. 그렇죠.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잘 보세요. 아까도 그랬지만 포핸드 연결할 때도 마찬가지고 Backhand도 마찬가지예요. 이 스윙이 완전히 끝나게 되면 이 힘이 오른발에 갔으면 살짝 그 힘을 이용해서 살짝 내 무게중심, 이 나의 밸런스를 균형을 맞춰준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뛰려고 하지 말고 내 몸의 밸런스를 맞춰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조금 빨리 줄 테니까 그다음 최대한 내놓아야 돼요. 팔꿈치를 이쪽으로 이렇게 팔꿈치를, 그렇죠. 그렇죠. 내놓고 스윙, 그렇죠. 다시 스윙, 그렇죠. 스윙, 그렇죠. 스윙 치지 말고, 그렇죠. 치고 균형 잡고, 자, 치고 균형 잡고, 그렇죠. 치고 균형 잡고, 나 스윙. 그리고 항시 봐봐요. 지금은 봐요. Backhand를 할 때, 기본적인 Backhand를 할 때 가장 좋은 것은 이쪽에서 내 몸 중심에서 맞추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공이 일로 오면 이렇게 가고, 일로 오면 자 오른발로 가고, 이런 스텝들을 끝나고 나서 해주면서 공을 보면서, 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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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을 보면서 움직이면 됩니다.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나이스. 좋아요. 그렇죠. 이게 안 될지도 모르겠는데 일단은 연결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스윙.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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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합니다. 자, 공을 보시고 턱을 조여놓은 상태에서 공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지금 자, 어깨 펴시고, 자, 우리가 동작이 안 될 때는 어깨를 펴고, 아니, 괜찮아요. 자, 어깨를 펴고 이 상태에서 턱을 조인 상태에서 숨을 코로 들여셨다가 입으로 후 뱉어주는, 그러면서 자, 나의 몸을 정렬시켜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척추가 상당히 펴지는데 이 운동을 하면은 자기 건강도 좋으니까 자, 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오, 잘하십니다. 나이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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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좋았습니다. 좋아. 자, 공을 좀 끝까지 보시고, 자, 이 턱을 정말 조여놓는 게 되게 중요해요. 자, 갑니다. 그러면 그렇죠. 나이스. 자, 오, 잘하시네요. 그렇죠. 나이스. 자, 그렇죠. 지금 밀었잖아요. 밀지 말고 부드럽게. 또 잘하십니다. 자, 그렇죠. 그렇죠. 자, 똑같이 해요. 이거랑 똑같은 게, 자, 하나 공 이렇게 여러 개로 줄 때 봐. 더 이렇게 가야죠. 그렇죠. 더 가서, 더 가서, 그렇죠. 더 가서 지금 여기까지밖에 안 가고 있어요. 지금 이걸 안 해봤기 때문에 그러는데 최대한 이 라켓 끝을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자, 그렇죠. 엎지 말고, 그렇죠. 그대로, 그대로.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하나 갖고 연결할 때도 그렇죠. 다시 그 자리를, 그렇죠. 다시 그렇죠. 이쪽으로. 자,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그렇죠. 자, 마지막 세 개. 자, 그리고 안 될 때는 어깨를 다시 폈다가 눌러주세요. 자, 턱도 조이고. 그렇죠. 스윙, 스윙, 나이스. 자, 지금 급할 필요 없어요. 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빨리 안 와요. 자, 이렇게 여유 있게. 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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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